이때 당시에는 굉장한 비싼 몸값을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떻게 보면 한 사천에서 오천만 원, 뭐 육천만 원까지 가는 제네시스 G 팔십이 많았거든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브랜드, 그 중에서 고급 세단 제네시스 G 팔십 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했는데 가격 천만 원대 중후반에 나왔습니다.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는 각종 표창장과 좋은 후기들 보유하고 있는 상사며 이렇게 자동차 공업사까지도 운영 중인 상사입니다. 차량 출고 후 항상 꼼꼼하게 무상 점검 해드리고 있으며 각종 서비스까지 해드린다는 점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타시다가 언제든 문제가 있을 시 저에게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 공업사에서 항상 꼼꼼하게 봐드리면서 언제든 수리비는 딜러가로 수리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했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플래그십 세단 중에 대표 주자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디에이치에서 부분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G 팔십으로 나온 건데, 얘가 차량이 너무너무 명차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이 차량을 아직까지도 현역으로 많이 타고 다니시긴 하는데, 얘가 키로수가 삼십만, 사십만이 넘어가도 끄떡없다라는 이제 평가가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그런데 얘는 지금 십팔 년식에 칠만 킬로미터대, 안쪽에 외관, 내부 상태까지도 너무 깔끔한 차량인데 가격이 천만 원대에 나왔습니다. 자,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한번 보시면요. 이 제네시스 G 팔십, 제네시스 초창기 디자인 철학, crest 그릴 플러스 날카로운 이렇게 헤드램프 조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두 줄의 라이트가 나오기 전 세대라 요즘 차들보다 조금 클래식하지만 이렇게 그릴 부분들, 라이트 부분들, 제네시스 엠블럼, 네, 이런 부분들이 확실히 조화가 너무 이쁜 차량이다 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솔직히 중후한 멋과 클래식한 멋은 이 친구가 조금 더 한 수 위지 않을까 싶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헤드램프 안쪽 프로젝터와 주간주행 라인은 살짝 위로 치켜 올라가 있어서 정면에서 보면 약간 매우 매서운 이렇게 눈매같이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본넷이라든지 범퍼 쪽 한번 보여드리면 생활의 흔적 어느 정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깔끔한 컨디션이다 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차량 측면 부분 넘어오시면 측면은 이렇게 길게 뻗어 있는 보닛과 짧은 리어 테크, 그리고 완만하게 떨어지는 루프 라인이 전형적인 후륜 베이스 세단 비율의 차량입니다. 휠베이스가 삼천 정도 되는데 동급인 그랜저 아이지 케이세븐보다 휠 베이스가 길어서 실제로 보면 한 체급 위, 거의 E클래스 long wheelbase 같은 느낌. 그래서 그 정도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측면 부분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면서 후면 부분으로 넘어와서 차량 보여드리면요. 후면은 트렁크 lid 위쪽으로 살짝 스포일러 형식처럼 튀어나와 있다 보니까 정통 세단인데도 살짝 스포티한 느낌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 듀얼 머플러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저는 이 후면 부분의 이 라이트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요.
야, 얘가 살짝 좀 악마의 눈처럼 굉장히 고급스러운, 솔직히 지금 나와도 엄청 이쁘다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사백삼십 리터 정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골프백 같은 부분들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일반적인 짐, 뭐 유모차, 캐리어 그런 부분들은 충분하게 더 넣을 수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 삼 점 삼 람다 지디아이 브이식스 자연흡기 차량입니다. 최고 출력이 이백팔십이 마력 나오는 차량이면서 자동 미션 조합으로 들어가 있고요. 실제 체감은 막 폭발적이진 않지만 고속도로에서 힘 빠지는 느낌은 전혀 없는 세팅, 백이십에서 백사십까지 그냥 쭉 밀고 올라갑니다. 연비는 이제 공인 기준 복합으로 보면은 한 구 정도 나오는 차량이고요. 도심 위주로는 한 칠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세대 지팔십의 강점은 확실히 승차감과 정숙성입니다. 서스펜션 부분들도 너무너무 부드럽고요. 승차감, 정숙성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80 안쪽 실내 한번 쫙 보여드리면요. 전체적인 느낌은 화려한 최신보다는 묵직한 중후한 중대형 세단의 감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고급 느낌이 물씬 나는 차량이죠. 중형에 이렇게 딱 확실히 M 이렇게 시계 부분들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얘가 여기 뭐 크롬 부분들 쫙 들어가 있으면서 그리고 블랙 부분도 이렇게 딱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 색 조화도 너무 좋고요. 이쪽 부분들도 너무 깔끔하게 차량의 컨디션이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핸들 설명드리겠습니다. 핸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핸즈프리, 오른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간 차량이고요. 앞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면서 여기는 와이퍼 조절하는 버튼, 여기는 라이트 조절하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auto high beam assist 보조 지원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실 키로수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 여기도 버튼들이 꽉 차 있습니다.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자석 오토 윈도우, 그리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이렇게 정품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이거 업데이트만 잘해주면서 사용하시면 너무너무 편리하게 잘 사용이 가능하신데, 또 요즘 많이 써주시는 옵션들이 있죠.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기본 지원이 되니까 그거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제네시스 커넥트 서비스, 이제 블루링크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시동 껐다 켰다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또 운전자 보조 시스템 부분들은 이렇게 계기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뭐 안전구간 자동 감속, 전방 추돌 방지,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이런 후측방 경보, 이런 안전사양 옵션들도 여기서 하나하나 확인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당연하게도 들어가 있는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 넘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full auto 에어컨 들어가 있는데 공기청정 모드까지 들어가 있고요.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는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 수납 공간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일 열 열선 통풍 시트랑 열선 핸들, 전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여기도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 앞쪽에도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으면서 책자 들어가 있고요. 위에 보시면 지금 이 차량은 아쉽게도 차키 하나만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 차량이면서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루링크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의 컨디션이 너무너무 좋아요. 뒷좌석에는 뭐 거의 사람이 안 타신 정도로 당연히 실생활 이런 그런 흔적들은 있지만 이 정도 컨디션이면 너무너무 깔끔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소피스 들어갔어서 일단 애기들 카시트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요. 공간감 말씀드리면요, 성인 남자가 앉았었을 때 뒷좌석을 앞좌석을 많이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런데도 legroom이 두 개 들어가고요. 헤드룸도 하나 반 정도 정도 들어갈 만한 여유로운 사이즈. 그리고 제네시스 G80 차량이다 보니까 아주 여유로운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트의 착좌감도 편안함도 굉장히 좋고요. 자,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버튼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열 열선 시트, 그리고 미디어 조작하는 버튼들이랑 여기도 walk-in 시트 당연하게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유에스비 포트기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제 공조기 시스템, 그리고 여기도 앞쪽에 에어컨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까지 소개해주신 차량 제네시스 G80 차량 저희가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지금 이 차량 칠만 킬로미터대, 그리고 안쪽에 보셨다시피 내부 컨디션 너무너무 좋고요. 외부 컨디션까지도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이때 당시에 신차가만 한 오천만 원 정도로 예를 들어서 놓고 보면은 지금으로, 지금 물가로 보면은 더 이제 값어치가 상승했겠죠. 이제 그만큼 굉장히 고급 세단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제네시스 G80, 저희 중고차 보러 갈카 특가로 천팔백구십만 원에 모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는 이 차량에 대한 성능지, 여기는 저희 번호까지 다 띄워놓을 테니까요. 쭉 한번 봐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전화 한번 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보러 갈카 김대 팀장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